했었는데 이렇게 제가 이거 마치고 좋은 기회를 얻어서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첫 곡으로 어, 색소폰하고 성악하고 듀엣으로 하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원래는 워낙에는 이 곡이 플룻하고 소프라노하고 부르는 노래거든요. 그런데 여기 계시는 색소폰 선생님께서 너무너무 훌륭히 플룻의 소리를 색소폰으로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이분은 어, 프랑스 파리 고등음악원이라는 곳에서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음악원이거든요. 거기서 공부하신 분이고 프랑스에서 네, 지금 현재 교수님으로 계시는 분인데 이번에 어렵게 시간을 내주셔서 제 독창회도 할 겸 그래서 제가 제천까지 어렵게 어렵게 모시고 내려왔습니다. 반주하시는 분도 고등음악원에서 공부, 공부하시고 지금 프랑스에서 교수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네, 저희 반갑게 한번 박수로 맞아주시면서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발레리아
빨리 들어와. 나, 나, 나 백십 분
제가 이 두 분하고 프랑스에 있을 때 연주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음.
어, 이 색소폰이라는 악기가 제천에서 굉장히 지금 인기를 많이 <laughs> 얻고 있다고 하던데 맞나요? 많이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색소폰이라는 악기가 사실 그 첼로랑 하는 곡도 제가 색소폰이랑 같이 하고 플룻이랑 하는 노래도 색소폰이랑 같이 하고 그렇게 많이 편곡을 해서 부르는.
어디로 앉히지? 우리 신랑?